문법도 핵심만 알면 술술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매일 핵심만 추리어 알려주는 마법의 메추리알 문법편의 알쌤입니다. 네, 너무나 잘 오셨고요. 우리말에도 아 다르고 어 다르다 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영어에도 무엇을 하느냐 아니면 무엇을 당하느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요. 초대했니? 초대받았니? 가 되겠고요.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추리추리 추리링. 자, 예문에서 누가 누구를 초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알피디님, 이 문장의 에스브이오, 주어, 동사, 목적어를 한번 찾아주세요. 네, 그래서 company invited him. 한 회사가 그를 초대했다라는 뜻입니다. 회사가 초대를 한 것이죠. 어떤 회의나 어떤 뭐 모임에 오라고 초대를 했겠죠? 자, 근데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는 거죠. 그 사람의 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초대한 게 아니라 초대를 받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여기서 능동태와 수동태의 개념을 확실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능동태란 주어가 어떤 일을 스스로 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고요. 수동태는 주어가 어떤 일을 당한다라는 의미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목적어 자리에 있던 것이 주어 자리로 이동을 해서 만드는 것이 수동태를 만드는 과정이거든요. 즉, 목적어의 관점에서 목적어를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문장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동태를 만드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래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죠. 에스브이오가 있는데 이 O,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이동시킨 겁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 그러면 동사는 어떻게 되겠니 얘들아? 네, 들어봤을 거예요. be 피피 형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by 플러스 주어. 그런데 이 by 플러스 주어는 문장에 따라 상당 부분 생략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he, 왜 he가 됐느냐? him이었잖아요, 선생님. 아, him이지만 이제 주어가 되니까 주격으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he가 됐고요. 그 다음 뭐라고요? be 피피. He Was invited by a company가 되고 뒤에 내용은 더 붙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수동태가 되면서 원래 invite, invited, 초대했다라는 동사가 be 피피인 was invited, 초대되었다, 초대받았다로 바뀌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이번 기출문장은 역시 딱 시험에 나오는 것 같은 길이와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하던 대로 분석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피디님, 이번 문장에서 어, V만 한번 찾아봐 주세요. 네, employing, employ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에 are가 있죠. 그래서 are employing이 되어 있는데 어, 그러면 얘들아, S는 어디 있는 것 같아? 이 S가 조금 어려웠거든요. S 한번 찾아보세요. 시작. 네, 이거 조금 애매하게 보일 수 있는데 상당히 많은 양의 뭐냐? Effort and sophistication. 단어가 어렵죠. 노력과 정교함입니다. 또는 정교한 지식입니다. 그러면 이 노력과 정교한 지식이 주어예요. 이것이 are employing. 어, 그럼 무엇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뜻이네요. employ가 사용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근데 뒤에 목적어가 있니 없니 얘들아? 관찰해 보세요. 잘 살펴보면 목적어가 없이 to assess, 평가하기 위해서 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시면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거구나. 밑줄 친 부분 employing이 잘못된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 왜요? employ는 원래 무엇을 사용하다 해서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은 어? 혹시 수동태 아니야? 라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면 아, effort and sophistication are employed. 노력과 정교함이 사용된다. To assess 뭐뭐뭐 무엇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구조라는 걸 알아두시고 역시 핵심은 be 피피로 동사 형태가 바뀐다는 것, are employed가 된다는 점입니다.
나는 새로운 도약을 할 놀라운 기회를 받았다. I was given a wonderful opportunity to take another step forward. 아, I was given. 어, 선생님 이건 뭐예요? 받았단데요? 아, given은 주다죠. be given으로 수동태로 바꾸면 줌을 당했다, 받았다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또 뭐가 있느냐? Tell, 말하다, be told, 들었다. 그래서 I was told 이렇게 나오고요. Teach, 가르치다, be taught, 배우다. 그래서 I was taught, 나는 배웠다 이런 구조가 되니까 이 세 가지도 같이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십이 강 수동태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강에서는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공부를 해볼게요. 네, 열두 알 잘 드셨고요. 이제 앞으로 열여덟 알만 남았습니다. 보너스 메추리알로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십삼 강에서 만날게요. 안녕.